안녕하십니까. 철거하는 싹쓸이입니다. 아, 오늘은 저희들 오 일째 들어왔습니다. 에, 작업은 뭐 예정대로 잘 진행이 되고 있고 큰 무리 없이 잘 되고 있습니다. 어, 여기 지금 본관이 조금 잘 안 돼가지고 어, 오늘 또 사람을 한 사람 더 불러놨습니다. 어, 여기 압착이 깨끗하게 떨어지지도 않고 잘 떨어지지도 않고 어, 조금 애로가 있네요. 그래서 네, 오늘은 사람을 좀 내일은 오늘 진행 상황을 보고 인원을 맞추든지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신관 쪽은 뭐 크게 어려움 없이 작업이 되리라 생각합니다. 오늘은 지금 신관 쪽의 타일은 전체로 다 벗길 예정입니다. 전체 벗겨놓고, 어, 마루는 지금 여기 지금 어저께 작업하다가 마쳤거든요. 여기하고 지금 왼쪽에 여기하고 남았고, 어저께 제가 잠시 보여드렸는데 신관 쪽은 이렇게 팔 층, 구 층하고 비슷하게 이런 식으로 잘 떨어집니다. 압착이 두껍게 발렸고, 그래서 뭐 크게 어려움은 없지 싶습니다. 신관은 아무래도 일요일까지 해야 되지 않은 작업인데, 그래도 다 작업자분들 열심히 해주셔가지고 그래도 진행이 잘 되고 있습니다. 어, 이쪽이 그래도 다행히 참 잘 떨어져 가지고, 아, 본관 쪽이 조금 문제긴 되겠는데, 어, 신관 쪽은 뭐 거의 뭐 하루로 밀어도 될 정도로 이쪽으로 떨어진 복도쪽은. 어, 다행입니다.
아, 오늘 오 일째 작업 마쳤습니다. 이제 내일 하면은 작업을 종료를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아따, 우리 저 오늘 외국인 친구들 둘이 <laughs> 그, 그 친구들이 왜 혼내기를 안 해. <laughs> 깜짝 놀랐네. 바닥 미는 거를 돈내기 달라 이래가지고 내가 돈내기 줬습니다. 그러면 좋다. 내가 바닥 오늘 다 밀고 가라. 그랬더니 그냥 막 쉐를 밀었습니다. 밀어가지고 다 바닥 그거 다 했습니다. 마루가, 마루도 다 마치고 갖고, 어, 우리 폴리싱 타일도 오늘 다 일단 압착까지 다 벗겼습니다. 그 신관 쪽은 전에도 우리 팔 층, 구 층 해봤지만은, 어, 압착 상태가 그렇게 막 좋은 상태가 아니라서, 어, 별 크게 무리 없이 잘 벗겼습니다. 그래서 조금, 아, 수월하게 마쳤는데, 일단 그래도 마무리는 내일까지는 해야 됩니다. 내일 청소하고, 아, 또 조금 위험한 데가 있어서 그런 부분들 한 번 더 체크해 가지고 <clears throat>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지금 여기 본관의 압착 상태가 너무 지금 상태가 안 좋아가지고, 음, 아, 이렇게 지금 너무 후들후들합니다. 이런 건 내일 제가 한번 다시 좀 높은 부분을 다시 까야 됩니다. 안 까면은 이 지금 이런 데는 너무 심해가지고, 예, 예, 여기도 그렇고 너무 심합니다. 심해서 다시 한번 하고, 그러고 여기 글자를 지워야 됩니다. <laughs> 이게 지금 이거, 이거 다 지워야 됩니다. 이게 지금 원래는 하기로 했다가 다시 변동이 됐는데 변동된 상황을 제가 몰라가지고, 예, 그냥 체크를 해버렸더만은, 어, 사단이 났네. 제가 다시 지워가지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예. 뭐, 뭐, 그래도 뭐 생각보다는 일이 그렇게 막 어렵지는 않았습니다. 다행, 다행이지 뭐. 그래도 예상했던 품수는 거의 다 들어갔고, 아, 우리 뽀양이 내일 또 그냥 둘이 오자. 둘이 오자. <laughs> 둘이 왔어요. 뭐, 종일 하면 될 것 같긴 한데. 일단 내일 한번 사람을 뜨든 어쩌든 둘이 오든 일은 무조건 마무리 됩니다. 예, 뭐 이렇게 큰 현장의 부분 철거는 어, 계속 다니면서 확인하고 또 확인하고 또 확인하고 해야 됩니다. 이런 부분도 지금 안 된 부분들이 보이시죠? 예, 이게 지금 안 됐잖아요, 그죠? 예, 저런 것도 내일 다 확인해 가지고 다시 해야 됩니다. 여기 지금 바닥 부분도, 예, 바닥이 여기 지금 이렇게 마감이 깨끗하게 안 떨어졌습니다. 여기도 지금 이것도 지금 철거해야 되거든요. 글쎄, 이것도 철거해야 되고. 이렇게 다녀보면은 빠진 부분들이 꽤 있습니다. 예, 이런 마감이 안 깨끗하면 나중에 또 시공자들이 와서 애를 먹습니다. 여기도 지금 있네. 이것도 좀 떼야 되고, 두 개가 안 떨어져. 내려오면은 안쪽 방부터 한 방씩 한 방씩. 지금 구조대 밑에 여기도 지금 안 돼 있거든요. 구조대 이것도 좀 네, 내일 다시 한번 확인하면서 마감을 깨끗하게 지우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아, 홀가분하네요. 내일 이제 마칠 생각하니까 기분 좋습니다. 어, 같이 가시죠. 네. 네, 저 이제 마감하고 마치겠습니다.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내일 마감하고 깨끗한 모습 다시 찍어가지고 영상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호야, 호야, 욕 받습니다. 내일 우리 마무리 잘 합시다. 에? 어디 가노? 내일 마무리 잘 합시다. 인사는 해야지, 구독자님한테. <laughs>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